여러분, 한글이 다른 나라의 언어를 모방해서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믿을 수 없겠지만 이런 주장을 공공연히 하는 학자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이 황당한 주장에 맞서 우리 한글의 우수성을 증명하고자 나선 한 국문학과 교수의 흥미진진한 여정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그저 학문적 논쟁에 머물지 않고 세계를 놀라게 한 한글의 진가를 알리는 대서사가 될 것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평소 학문적 호기심이 남다르던 김재철 교수는 여러 강연을 찾아다니며 새로운 시각과 지식을 얻는 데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는 국문학을 연구하며 한글의 아름다움과 독창성을 늘 가슴 깊이 느끼고 있었지만 다양한 학문적 관점에서 한글을 더 폭넓게 이해하고자 외국 학자들의 강연에도 자주 참석했습니다. 그러던 중 일본의 저명한 언어학자 후지모토 교수의 강연 소식을 듣고 큰 기대를 품고 참석하게 됩니다. 강연 주제는 아시아 문자 체계와 문화적 상호작용이었습니다. 학자들이 교류하며 아시아 각국의 언어와 문자가 어떤 영향을 주고받았는지를 탐구한다는 점에서 흥미로운 주제였죠. 김 교수는 자리에서 열심히 강연 내용을 필기하며 듣던 중 후지모토 교수가 한글에 대해 다른 부분에서 충격적인 발언을 듣게 됩니다. 한글은 독창적인 문자 체계라고 주장되지만 실제로는 주변국의 문자 구조를 모방한 것에 불과합니다. 이를 창제라고 부르는 것은 과장된 해석에 가깝습니다. 순간 김 교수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한글은 세종대왕의 집현전 학자들이 오랜 연구 끝에 창제한 세계적으로도 독창적인 문자 체계임이 분명한데 이를 모방에 불과하다고 평가절하하는 발언이라니. 더구나 이를 근거 없이 단언적으로 말하는 후지모토 교수의 태도에 큰 분노를 느꼈습니다. 김 교수는 즉시 손을 들어 질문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후지모토 교수님, 방금 하신 발언은 한글의 창제 과정과 그 과학적 원리에 대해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내리신 결론처럼 들립니다. 혹시 어떤 연구 자료를 기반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건가요? 그러나 후지모토 교수는 태연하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 한국에서 오셨군요. 물론 각국의 학자들이 자국의 문화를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은 이해합니다만 감정적으로 대응하시기보다는 제 논문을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말에 김 교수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후지모토 교수의 태도에서 한글에 대한 폄훼뿐 아니라 학문적 토론에 임하는 기본적인 예의조차 느낄 수 없었습니다. 이 경험은 김 교수의 가슴 깊이 한 가지 결심을 심어주었습니다. 내가 반드시 한글의 진가를 세상에 알리고 이런 왜곡된 주장을 바로잡아야겠다. 김 교수는 강연 이후 집으로 돌아오며 끓어오르는 분노와 사명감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그는 도서관으로 곧장 향해 한글의 창제 배경, 과학적 원리, 그리고 그 독창성을 입증하는 자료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자들과 함께 음운학, 발음의 구조, 그리고 백성들이 쉽게 익힐 수 있는 글자를 만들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는지, 각 문자의 형태가 어떻게 사람의 발음, 기관을 본떠 설계되었는지 등 김 교수는 새롭게 알게 되는 사실들에 스스로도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연구를 거듭할수록 한글은 그저 단순한 문자 체계가 아니라 인간 중심의 철학과 과학적 원리가 집약된 독보적인 시스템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김 교수는 일본 내 또 다른 학자가 발표한 한글 관련 문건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글은 조선 왕조가 중국 문자의 구조를 모방해 만든 일류 문자이며 현대 사회에서 그 가치는 이미 퇴색했다. 이 문건을 읽는 순간 김 교수는 분노를 넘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심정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잘못된 학문적 해석이 아니라 노골적인 비하와 역사 왜곡이 담긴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김 교수는 즉각 문건을 작성한 나카무라 교수를 찾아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님, 귀하의 논문을 읽고 한 가지 확인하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혹시 한글 창제의 역사와 과학적 원리에 대해 제대로 연구하신 뒤 결론을 내리신 것인지 궁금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학자로서의 양심을 걸고 이 문제를 공개적으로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지요? 김 교수는 이 이메일을 보내며 자신도 모르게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는 한글에 대한 왜곡된 시선을 바로잡기 위해 더 철저히 준비하고 이 논쟁에 모든 것을 걸겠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김 교수는 나카무라 교수와의 이메일 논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더욱 치열한 공부와 논문 작성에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는 처음에는 김 교수의 문제 제기에 대수롭지 않게 답변했지만 김 교수가 제시한 구체적인 논거와 자료 앞에서는 점점 자세를 고쳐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 교수는 이메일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아 보냈습니다. 나카무라 교수님, 귀하께서 한글이 중국 문자의 구조를 모방했다고 주장하셨지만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조합을 통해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조립식 문자 체계로 중국의 한자와는 전혀 다른 설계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자는 의미 기반의 문자이고 한글은 음소 기반의 문자로 그 구조와 사용 목적부터 차별화됩니다. 또한 귀하의 논문에서 제시된 근거 자료가 다소 편향된 시각을 반영하고 있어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나카무라 교수는 다소 방어적인 태도로 답변했습니다. 김 교수님, 말씀하신 점은 흥미롭습니다만 학문적 토론에서 감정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객관적 자료와 추가 논문을 통해 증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김 교수는 곧바로 추가 자료를 모아 한글의 과학적 설계 원리를 설명하며 훈민정음 해례본에 담긴 원문을 인용했습니다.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창제하며 백성을 위하는 마음으로 사람마다 쉽게 익히고 편히 쓰게 하기 위해 만들었다고 명시하셨습니다. 이는 당대의 어떠한 문자 체계와도 차별화된 목적을 가진 혁신적 발명이었습니다. 교수님의 주장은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글의 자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뜬 설계로 현대 음성학에서도 인정받는 체계적 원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문자 체계를 단순 모방으로 치부할 수 있을까요? 이 논리적이고 구체적인 반박 앞에서 나카무라 교수는 다소 주저하며 답변했습니다. 김 교수님의 지적은 타당해 보입니다. 하지만 한글이 실제로 현대 사회에서 얼마나 실용적인지에 대한 논의는 별개의 문제일 것입니다. 그 순간 김 교수는 나카무라 교수의 발언에서 또 하나의 왜곡된 시각을 포착했습니다. 그는 한글의 실용성과 현대적 가치를 입증하는 자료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글을 배우려는 외국인의 수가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IT 기술과 접목된 한글의 효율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다는 사례를 추가로 제시했습니다. 김 교수는 추가 이메일을 통해 반박했습니다. 한글의 실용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셨지만 현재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과 효율적인 디지털 기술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한글은 단순하고 직관적인 구조 덕분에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 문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한글이 창제 당시부터 현대까지도 여전히 혁신적 가치를 유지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나카무라 교수는 결국 논쟁을 이어가는 대신 한 걸음 물러나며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김 교수님의 연구와 자료를 인정하며 저의 기존 입장에 대해 다시 검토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학문적 교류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답변은 김 교수에게 단순한 승리를 넘어 자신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나카무라 교수와의 논쟁 이후 김재철 교수는 한글의 우수성과 독창성을 더욱 철저히 연구해야겠다는 사명감을 가슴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논쟁에서 승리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한글의 진가를 세계에 알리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한국과 전 세계의 다양한 학문적 자료를 수집하며 자신의 논문을 체계적으로 발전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김 교수는 한글의 과학적 원리가 현대의 음성학적 원리와 얼마나 일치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음운학과 언어학 전문가들을 직접 만나 자문을 구했습니다. 특히 한글이 인간의 발음, 기관을 기반으로 설계되었다는 점에서 현대 언어학자들은 이를 인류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문자 체계라고 평가했습니다. 한글의 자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뜬 설계로 소리가 나는 위치와 방법을 직관적으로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고운 혀가 입천장 뒤를 막는 모양, 무은 입술을 닫는 모양을 따랐습니다. 모음 또한 천지인을 상징하며 음양오행의 철학적 기반 위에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문자 체계로서의 역할을 넘어 우주와 인간을 연결하는 사상적 깊이를 담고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한글은 백성들의 문맹을 없애기 위해 창제되었다는 점에서 독보적인 가치를 지녔습니다. 세계의 많은 문자 체계가 권력층의 도구로 사용된 것과 달리 한글은 철저히 백성을 위하는 마음으로 창제되었습니다. 세종대왕이 훈민정음 해례본에서 밝힌 백성들이 쉽게 익히고 편히 쓰게 하기 위해 만들었다는 선언은 한글이 단순한 문자를 넘어 인류애를 바탕으로 한 발명임을 보여줍니다. 한글이 현대 사회에서 얼마나 효율적이고 실용적인지에 대한 조사도 진행되었습니다. 김 교수는 특히 디지털 시대에 한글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증명하는 데이터를 발견했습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 음절 단위로 입력하기 때문에 다른 문자 체계보다 훨씬 빠른 타이핑 속도를 자랑합니다. 영어의 경우 한 단어를 작성하려면 여러 키를 눌러야 하지만 한글은 음절 단위로 구성되어 한 번에 입력할 수 있는 정보량이 많습니다. 또한 한글은 그 체계가 단순하고 논리적이어서 외국인이 배우기에 가장 쉬운 문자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미국의 언어학자인 제프리 샘슨은 한글은 모든 문맹 국가의 이상적인 문자 체계라고 언급하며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교수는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한글이 현대와 미래를 연결하는 혁신적 문자 체계라는 점을 논문에 포함시켰습니다. 그의 노력은 국내를 넘어 국제학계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김 교수는 언어학 연구로 권위 있는 학술지에 논문을 투고하며 한글 창제의 목적과 과학적 우수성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준비하게 됩니다. 이 논문은 단순히 한글의 우수성을 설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세계 여러 문자 체계와 비교 분석해 한글의 독창성을 구체적으로 증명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발표를 준비하며 그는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학회인 국제언어학회에 참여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온 학자들이 모인 이 학회는 언어학 연구의 최전선이라 불리는 자리였습니다. 김 교수는 학회에서 한글을 주제로 발표하며 세계 각국의 학자들에게 한글의 진가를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학회 준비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몇몇 해외 학자들은 여전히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한 서구 학자는 학회 전 메일을 통해 김 교수에게 다음과 같은 의견을 전했습니다. 한글이 과학적으로 우수하다는 주장은 인상적이지만 객관적 데이터보다는 감정적 호소에 치우친 것 아닌가요? 또한 한글이 다른 문자 체계보다 더 뛰어나다는 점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더 구체적인 비교 자료가 필요합니다. 김 교수는 이 의견을 받아들여 논문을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한글과 다른 문자 체계를 비교한 통계 자료를 추가로 조사하며 한글의 우수성이 결코 감정적 주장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글은 창제 당시부터 문자 체계의 목적과 사용성을 철저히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현대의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다는 점을 데이터로 뒷받침했습니다. 그는 발표를 준비하며 다짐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의 문자라는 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계적 차원에서도 존경받아 마땅한 가치가 있다. 나는 이를 증명해 보이겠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김 교수는 마침내 학회에서 발표할 준비를 완벽히 마쳤습니다. 그는 한글의 창제 과정, 역사적 배경, 그리고 현대적 활용 가능성을 논리적으로 엮어내며 한글이 왜 혁신의 상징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설득력 있게 설명할 계획이었습니다. 드디어 김재철 교수는 국제언어학회 발표를 위해 무대에 섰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온 학자들, 언어학 연구자들, 그리고 전문가들이 자리한 가운데 학회장은 엄숙한 분위기 속에 열띤 토론과 발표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김 교수는 자신에게 주어진 30분의 발표 시간 동안 한글의 독창성과 과학적 우수성을 어떻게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할지 머릿속으로 끊임없이 시뮬레이션을 돌리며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제가 소개할 주제는 한글, 바로 한국의 문자 체계입니다. 한글은 15세기 조선 왕조 시대에 창제된 문자로 창제 당시의 역사적 목적부터 현대까지 그 가치를 이어오고 있는 문자 체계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한글이 왜 인류 역사상 가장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문자 체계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김 교수의 발표는 한글의 역사적 배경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이 백성을 위한 문자를 만들기 위해 얼마나 심혈을 기울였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훈민정음 해례본에 담긴 다음 구절을 강조하며 한글 창제의 철학적 깊이를 부각시켰습니다. 백성이 글을 알지 못해 자신의 뜻을 펴지 못하는 것을 항상 슬퍼하였으므로 이를 위해 문자를 만들었다. 이 짧은 문장이야말로 한글이 단순한 문자 체계를 넘어 백성을 위하는 애민정신에서 탄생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김 교수는 이어서 한글의 과학적 설계 원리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는 슬라이드를 통해 자음과 모음의 기원, 특히 자음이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뜬 설계라는 점과 모음이 천지인의 원리를 따랐다는 점을 시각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단순히 심미적이거나 철학적일 뿐만 아니라 실제 발음을 기반으로 한 과학적 접근이었습니다. 이는 현대 음성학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혁신적 설계로 당시 다른 문자 체계와 비교할 때 한글의 독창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그는 한글이 음소 기반의 문자라는 점을 강조하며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알파벳 체계와도 비교했습니다. 알파벳 체계 역시 음소를 기반으로 하지만 한글처럼 모든 소리를 체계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설계는 가지지 못했습니다. 특히 한글은 조립식 문자라는 점에서 사용의 직관성과 효율성이 더욱 뛰어납니다. 이어 김 교수는 한글이 디지털 시대에 특히 적합한 문자임을 설명하기 위해 구체적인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여 한 번에 음절을 입력할 수 있어 타이핑 속도가 빠릅니다. 한글은 영어보다 같은 내용을 더 적은 글자로 표현할 수 있어 디지털 데이터 환경에서 유리합니다. 또한 외국인이 배우기 쉬운 문자로 평가받으며 UNESCO가 문맹 퇴치에 효과적인 문자로 선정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김 교수의 발표가 진행되던 중 한 서구 학자가 손을 들고 질문했습니다. 김 교수님, 한글의 설계와 효율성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단지 과학적으로 우수하다는 점만으로 다른 문자 체계보다 더 뛰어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문화적 맥락이나 사용자의 편의성도 중요한 기준일 것입니다. 이 질문은 김 교수에게 일종의 도전이었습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며 차분한 목소리로 답변을 이어갔습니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한글의 우수성은 단순히 과학적 설계에 그치지 않습니다. 문화적 맥락에서도 한글은 독보적입니다. 예를 들어 한글은 창제 당시 문맹 퇴치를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문자 체계가 사회적 평등을 지향한 사례로 인류 역사에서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 또한 현대에 이르러 디지털 환경에서 효율성과 직관성으로 주목받는 점은 사용자의 편의성 측면에서도 우수함을 입증합니다. 이 답변에 질문을 제기한 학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수긍하는 모습을 보였고 김 교수는 다시 발표를 이어갔습니다. 김 교수의 발표는 시간이 지날수록 학회에 참석한 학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그는 마지막으로 한글의 국제적 확산 가능성을 강조하며 발표를 마무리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의 문자가 아닙니다. 이는 문자 체계가 인류 문화를 위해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한글의 독창성과 효율성은 다른 문자 체계에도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연구가 학문적 교류를 넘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길 바랍니다. 발표가 끝난 후 학회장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김 교수의 논문은 세계 여러 학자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는 곧 다양한 질문과 협력 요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김재철 교수의 발표가 끝난 뒤 학회장은 뜨거운 박수와 함께 토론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김 교수가 무대에서 내려오자마자 세계 각국의 학자들이 그에게 다가와 질문을 던지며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학자들은 한글의 독창성과 효율성, 그리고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 문자 체계라는 김 교수의 논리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학회가 끝난 후 한 독일 학자가 김 교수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국제적으로 유명한 인류학자인 크리스토퍼 박사로 문자 체계의 진화와 언어학적 영향을 연구하는 권위자였습니다. 그는 김 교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 교수님, 오늘 발표는 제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저는 한글이 이렇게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일 줄 몰랐습니다. 특히 발음 기관을 기반으로 설계된 점은 혁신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한글을 기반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을 공동 개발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김 교수는 그 자리에서 흔쾌히 협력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물론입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의 문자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문맹 퇴치나 교육 효율성에 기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문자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연구를 진행한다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글의 가치를 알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논의하며 문자 체계가 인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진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학회에서의 발표가 끝난 지 며칠 후 김 교수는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언어학과 교육에 관심이 많은 매체들은 김 교수를 인터뷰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요청을 보냈습니다. 김 교수님, 한글이 현대 사회에서 이렇게 실용적이고 과학적인 문자 체계라는 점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특히 디지털 환경에서 한글이 가지는 효율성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한글이 창제 당시부터 백성을 위한 문자로 설계되었다는 점은 인류학적으로도 매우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관련 연구를 책으로 출간하실 계획이 있나요? 김 교수는 이 인터뷰들을 통해 한글의 우수성을 널리 알렸습니다. 그는 디지털 시대의 혁신뿐 아니라 한글이 어떻게 인간 중심의 사고와 철학에서 탄생했는지를 이야기하며 한글이 단순한 문자 체계를 넘어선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김 교수의 이야기가 국제적으로 화제가 되자 한국 내에서도 큰 반응이 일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한글의 과학적이고 혁신적인 면모를 새롭게 알게 되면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SNS에서는 한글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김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라는 글과 함께 김 교수의 발표 영상을 공유하는 움직임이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김 교수는 여러 대학교와 기관에서 초청 강연을 받으며 한글의 역사적 배경과 현대적 가치를 알리는 데 주력했습니다. 강연 중 그는 종종 젊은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한글은 단순히 우리가 사용하는 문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문화적 유산이며 미래를 위한 도구입니다. 한글이 가진 가능성을 탐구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치며 김 교수는 자신이 품었던 사명감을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후지모토 교수의 강연에서 시작된 분노와 도전은 이제 한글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위대한 여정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한글은 그 자체로도 완벽한 문자 체계이지만 이를 더 널리 알리고 활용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세계가 한글을 배우고 사용하는 날이 온다면 그것이야말로 세종대왕의 정신을 계승하는 길일 것입니다.